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자, 사실은 이제 진짜는 오- 지금부터예요.
아 근데 이게 지금 너무 너무 늦게 시작됐어.
지금부터라고. 아, 예, 지금 연예부 기자들 지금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아, 예, 노트북 앞에 다 앉아 있습니다.
자, 연예부 기자들 지금 슛 들어갑니다. 한낮에 매불 논란. 아, 근데 저는 연예부 기자들 다 좋습니다.
예. 음.
근데 최소한 보고는 써라. 베끼지 말고.
그 매불쇼 관련 기사인데 매불쇼는 안 보고 그냥 기사 난 거 보고 베낀 경.
어. 안 봐, 안 봐. 맨 처음에 한 사람이 스타트 끊으면 그걸로 그냥 가는 거예요.
예. 아.
그게 좀 아쉽습니다.
예.
예, 자, 한번 좀 만나보겠습니다. 이분이 그 걸어 들어오시는 거 보고 참 멘탈 강하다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걸어서 오셨습니다. 김갑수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합니까?
어, 안녕치는 못했었는데,
아, 마음이 솔직히 편치는 않을 거 아닙니까?
어, 그, 그렇죠. 근데 뭐 이런 일도 하도 여러 번 겪으니까.
그렇잖아요. 네. 네, 편치 않습니다. 그게 사실입니다.
예.
강한 척 안 합니다. 자, 그리고 옆에서 행여나 조금이라도 물이 튈까봐 조마조마합니다. 허재무 씨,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만큼은 반갑수, 반갑습니다.
반갑수로
허재입니다.
음.
예, 반갑습니다.
갑니다. 나부터 살고 봐야 됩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자, 지난주에 배우, 배우 박은빈 씨의 수상소감 태도에 대한 비판을 또 하셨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우리 김갑수 옹께서 울지 좀 마라.
예. 음.
감정 과잉이다. 그리고 아, 인사 좀 그만해라.
질질 질질. 예.
경직성에 대한 비판. 그 관련해서 비판 기사가 한 오백 개 이상 났어요.
아 진짜 많이 났어요.
진짜로.
예.
예, 그리고 뭐 칼럼니스트, 커뮤니티, 댓글 뭐 난리 난리 난리가 났습니다. 근데 하나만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뭐 노이즈 마케팅 아니야 이러는데 이거는 우리 프로그램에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음.
왜냐하면 이런다고 해서 조회수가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첫째, 둘째 신고가 들어가기 때문에 알고리즘에 손해예요.
음.
우리는 김갑수가 정말 장애물입니다. 자, 김갑수 선생님 해명 한번 좀 들어볼까요?
뭐 해명할 거는 없는, 그렇죠.
사과하시죠, 그냥 사과.
해명을 하는 게 낫겠네요.
사과하시죠.
그러니까 박은빈 씨 저격 의도가 없었음에도 그렇게 들렸다면 말한 제가 잘못한 거예요.
예, 사과. 그렇습니다. 와, 와,
어, 아, 감사합니다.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 이, 이게, 이게 왜 박수 받을 일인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그 전화가 여러 군데 오, 언론사에서 오더라고요.
사과, 전면 사과로 갑니다. 와, 사과.
어.
열심히 말한 내용이 뭐냐면 일단은 좋은 뉴스가 없는 세상에 백상예술대상 정말 축하하고 기뻐했다. 그건데 이제 어디서 삐끗했냐. 제가 평소 느끼던 세 가지 지적했잖아요.
수상소감에서 내용 없이 감사만 표하다 끝내는
네네.
음.
거 이거 꼭 곤란하다.
네.
그다음에 다수의 사람 앞에서 화났다, 기쁘다, 슬프다, 감정 노출에
음음.
음.
감정을 격발하는 거에 대해서 자기 통제가 전혀 안 이루어지는 건 이 좀 그 미성숙한 사회 모습이다.
좀 과잉하다. 예. 예예예.
네.
그다음에 예의라는 이름의 과잉된 행동을 예, 그 사회 전체가 받아들이다면
음. 경직성.
음.
이건 예의도 아니다. 이제 그 평소 제 지론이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뭘 이제 잘못을 했냐면
어.
어.
한 중간쯤에서 박은빈 씨 이름이 등장한 거잖아요.
네.
음음.
근데 심한 사람은 따로 있었는데
어.
음.
그 사람은 그렇게 존재감이 없는 사람이었고 이제 대상 수상자니까
그래.
어.
박은빈 씨의 그 기뻐서 너무나 눈물 흘리면서 말을 못 잇는 행동을 얘기하다 보니 제가 이제 표현이 사람을 조롱하는 양 됐단 말이에요.
아. 아, 거기 배려버렸어요.
아.
에, 그 거기에 대해서는 참 최욱 씨를 닮아간 게 너무 잘못이구나.
배렸다고. 아, 왜, 왜 수영을 해?
<laughs>
아, 내 얘기하지 마.
이렇게 생각 드는데 어, 감정 통제나 어, 또는 과잉된 예의라고 되는 행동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하는 기회였으면
어.
예. 아 거기에
네.
좋겠다는 바, 아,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음.
바람은 있어요.
아니야, 형. 그 얘기는 그냥 전달이 아예 안 됐어요. 왜냐하면 너무 뒷부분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음. 음.
그리고 제가 뭘 잘못했냐면
어.
예.
그날 스피치에서 박은비 씨가 수상 소감 내용이 되게 좋았거든.
예.
음.
그러니까 내용은 좋았으나 하는 얘기를 하, 한다고 그러다 잊어먹은 거네.
어.
음.
그러니까 수상 소감이 정말 내용이 없었던 사람이 대부분이었어요.
아.
예.
예.
그나마 대상 수상자가 수상 소감 안에는 왜 이런 의도로 작품했는지가
음.
그래.
네, 그 얘기를
똑똑히 박혀 있는데
예.
하셨어야죠.
아.
그 얘기를 하셨어야지.
어떻게 놓, 놓쳤다니까.
어
<laughs>
<laughs>
그래. 그 얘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유, 어, 우리 정혁 씨가 그거
아.
아니 그러니까 내용은
어쨌든
짚었잖아요.
사실
네,
음.
괜찮더라고요.
박은빈
내용이.
예.
씨는 훌륭한 배우인데다가 어, 굉장히 <laughs> 그 배우로서 이렇게 감격한 마음 때문에 하다 어떻게 역으로
네, 내 좌우명이야.
음.
이렇게 해서 저격할 의도 전혀 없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아.
다시 다시 한번 정식으로 깔끔하게 우리 기자님들이 기사 깔끔하게 쓸 수 있게끔 아니 사과 한번 가시죠.
아.
공식 사과.
근데 뭐 기자들한테 뭐 얘기를 해요?
아니 그걸 기자한테 하는 게 아니죠. 이건 대국민 사과죠.
대중 대중분들에게.
아니, 난, 난 그런 정도의 존재도 아니고, 예,
예. 아니에요. 미안한 걸로 가죠. 사과.
가령 의사 표현에 서투름 있다고 해서 무슨 제가 잘못했습니다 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제 의도가 있는데
그렇지. 아, 그건 아니에요. 네. <laughs> 내 의도대로 안 가네. <laughs> 아니 저는 그 칼럼니스트 강대호 씨가 쓴 글이
어.
아.
좀 공감이 가더라고요. 다 보셨겠죠. 강대호 씨가 예, 우리
그건 못 봤어요. 몇 개 읽다가 그냥 말았는데,
음.
김갑수님을 이제 좀 비판하면서 쓰신 글인데 우리
음.
음.
김갑수님이 수상 소감이 정제되지 않았다고 비판해놓고 김갑수 본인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스피커인데 음. 이 정제되지 않은 발언, 발언으로 이 사람들을 혼란케 했다.
음.
굉장히 적절한 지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유, 또 얘기 끌어가긴 그런데
음.
예, 강대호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 모든 것은 자, 그 어떤 자리냐 이 공간의 문제가 있거든요. 난 매불쇼에서 사석에서 얘기하듯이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공중파 방송에서의 언어가 있고 사석의 언어가 있으면
네, 사석 아닙니다, 여기.
음.
매불쇼 같은 유튜브 방송은 이제 그 중간 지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 요번 그 얘기보다 훨씬 심한 얘기들이 이 시간에 많이 오가요. 그러다 어떻게 딱 이제 지적이 된 거죠.
네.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품격을 갖춰서 이 공식적인 평론의 언어로 말한다고 하면 아마 별로 전달도 안 되고 통용도 안
네. 아, 재미도 없을
재미도
될 겁니다.
거다.
없고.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많은 분들이 다 눈치를 채셨네요. 우가 네가 제일 문제. <laughs> 네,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자, 그럼 이제 예.
자, 뭐 아무튼 우리 또 감내해야 됩니다.
음.
우리 그 책임 져야죠.
음. 아이 그럼요.
맞잖아.
예.
한마디 한마디에 대해서 우리도 누군가를 비판하니까 우리를 또 누군가하고 비판할 수 있는 거.
어, 맞습니다.
예, 아름답습니다. 이런 과정들이. 네. 자, 그럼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하셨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첫 번째 내용부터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이게 그 타짜에 나온 평경장의 대사거든요.
네.
네, 영화 타짜 관상의 또 김종서 역, 내부자들의 이강희 역, 정말 굵직한 연기를 보여줬던 배우 백윤식 씨. 이 백윤식 씨가요, 전 연인이 쓴 책 출판을 금지해달라라는 소송을 냈는데 일부 승소를 했습니다.
어.
네, 내용을 좀 전달해드리면
어. 네. 이거 예, 예전부터 이슈가 됐던 거
옛날 뉴스잖아요, 이거. 예.
예전부터 이슈가 좀 있었는데 결과가 지금 이제 나왔습니다.
아니야? 아, 근데 이번에 뭐 결과가 나온 거예요? 아.
방송사 기자인 백윤식 씨의 전 연인 K씨라고 말을 하겠습니다.
예.
지난 이천십삼 년 서른 살의 나이 차이를 뛰어넘는 열애, 삼십 살.
삼십 살이 차이가 나?
네, 삼십 살에서 뭐 기사별로 삼십 살이 좀 넘는다 이렇게 하는데 보통 한 삼십 살로 표현이 되더라고요.
아.
이때 화제를 모았는데 이후에 공개 한 달 만에 결별을 했습니다. 네,
결별했고.
음.
K씨가 집필했던 해당 에세이 제목이 알코올 생존자예요.
네.
알코올 생존자인데 이 책에 어떤 내용이 담겼냐? 이 백윤식 씨와의 만남부터 교제 과정 막 첫날 밤 이야기도 들어가 있어요.
<gasps> 와, 이거
개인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사항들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아이고, 그거 얼마입니까?
네. <laughs> 이 K씨와 백윤식 씨의 소송전은 이번이 사실 처음은 아니에요. 이게 결별 후에도 백윤식 씨에게 다른 여자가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통하고 뭐 백윤식 씨 아들들에게 폭행을 당했다, 뭐 이런 폭로가 오가면서 소송 들어갔다가 사과로 마무리 짓다가 뭐 이런 경우들이, 사과는 K씨가.
네. 아이고. 네. 누가 사과했어? 여성분이? 아, 여성분이 또 사과도 하고 그랬군요.
네. 그러다가 지난해 이 K씨가 책을 출간하면서 또다시 갈등이 생깁니다. 백윤식 씨 측에서는 K씨가 자신과의 일을 공개하지 않겠다는 합의를 깨고 책을 냈다.
K 씨가 쓴 책을 출판 금지해달라고 소송을 제기를 합니다.
네.
이에 대해서 이제 재판부가 백윤식 씨의 손을 일부 들어줬어요. 일부예요. 그러니까 일부 내용 표현을 삭제해라. 그렇지 않으면 발간부터 지금 나가 있는 것까지 회수를 해라.
어 어.
아.
지금 이런 나와 있습니다.
이미 나와 있어요?
네. 그럼 삭제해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입니까?
아.
삭제해야 될 부분은요. 일단 백윤식 씨가 문제를 삼고 있는 부분인데 직간접적인 성관계 표현, 그리고 백윤식 씨의 건강 정보라든지 가족관계 내용에 대한 민감한 사항들을 빼달라고 지금 요청을 한 거거든요.
아. 아, 건강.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중요한 거는 이 출판사 측에서는 항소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받아들일 수가 없다.
알겠습니다.
네.
음.
이거는 뭐 정영 씨가 예전에 한번 평, 논평을 했었죠.
뭐 그랬던 것 같네요. 예.
음. 이건 너무 둘만의 이야기를 이 책으로 엮는 거는 좀 아니지 않느냐.
예. 이게 상대방이 있는 경우에는 특히나 더 뭐 그랬던 것 같네요.
예, 뭐 요런 이제 평론을 냈었죠.
예.
왜냐하면 또 자기가 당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은데요.
<laughs>
우리 저 김갑수께서는 오늘 또 어떤 기사를 내주실 예정입니까?
아이고, <laughs> 또 비난받겠네. 제 의견 말하면. 그러니까 어, 백윤식 씨와 관련된 이 일은 세상이 다 아는 걸로 전제할게요.
네.
음.
육십육 세와 삼십육 세가 사랑만 하면 우리는 동갑이다 해갖고 멋진 러브스토리가 될 뻔하다 한 달 만에 삐끗했는데 그 배경에는 백윤식 씨의 두 아들이 뭐 어쨌느니 그 케이비에스 곽, 곽 기자 그 분이 뭐 성격이 어땠니 온갖 얘기가 떠돌고 구 년 흘러서 지금 책이 나왔는데 법원에서 금지시켰다.
음. 네.
네.
일 심이니까 이 심, 삼 심이 있어요.
네.
짧게 결론부터 얘기하면 그 이게 법률로서 재단되는 게 과연 옳으냐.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이제 모욕죄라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법정에서 결론을 내리면 그게 진실이 돼버리는 사회 풍토가 있는데 제가 굉장히 반감을 많이 느껴요.
음.
그러니까 어, 우리 사회에서 빠진 두 부분이 이제 문화와 역사가 빠져 있어요. 뭐냐면 역사책으로 기록한 역사 말고 숱한 개인의 기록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게 어, 자전 에세이, 뭐 회고록 이런 종류.
음.
근데 그거 하나도 안 믿습니다. 어, 유력한 경제인이나 정치인들이 회고록 남긴 거 아무도 쳐다도 안 봐요.
네.
대부분이 내용이 자기 자랑이거나 문제 있을 때 변명을 하는 자기
그렇죠, 그렇죠.
아.
변명이거나 또는 어, 민감한 얘기는 비껴가서 묻어버리거나.
음.
근데 개방적인 사회 풍토에서는요, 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이 적나라한 글들을 씁니다.
음.
음.
시중에 나와 있는 번역서에 어, 수많은 이야기들, 저도 이제 직업상 그것들을 리뷰를 많이 했으니까 아는데,
아, 근데 우리나라에도 그 어떤 여배우 무슨 내가 군대에 있을 때 그 책 냈었는데 뭐 여러 남자랑 막 잠자리하고
아, 서갑숙 씨.
아 서갑수.
서갑숙 씨,
음.
예.
어, 맞죠?
예. 그래서 서갑숙 씨는 저도 개인적으로 친한, 친분이 있었던 사람인데 정말 있는 그대로 자기 얘기를 썼는데 음.
와. 네. 와, 그 대단했어.
세상에 살 수 없는 사람이 돼버렸어요.
예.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진실을 은폐하는 건데 자, 이 백 선생도 백윤식 씨도 어, 법적 호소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고
음.
네.
여성은 책으로서 자기 얘기를 할 수 있는 또 인생에서 이 사람이 죽음까지 갔었던 거거든요.
예.
음.
그리고 책 제목이 알코올릭 생존자인데 예, 알코올릭에 걸려서 정말 정신병원 오가면서 아주 고통스러운
음.
아.
예.
아주 굉장히 험한 과정들이 있었어요.
아, 그랬어요.
그리고 그걸 남기고 싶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개인의 사적 기록을 뭐 그렇게 자세히 적느냐 하는데
음.
네.
어, 꼭 배우가 아니어도 어떤 누구라도 사사로운 자기 삶에 대한 이야기를 글로 남길 수 있는데
네.
네.
음.
그것이 사실에 준하지 않는다는 반론에 반드시 부딪혀요. 당사자들은.
음.
네네.
그건 또 여러 형태의 방법이 있을 것이다.
음.
근데 존재하는 것으로 놔두는 것이 사실은 옳은 풍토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
굳이 법적으로 가지 말고 선생님.
예, 그러니까 법, 법에 호소하는 걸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예.
음.
어, 백윤식 씨는 백윤식 씨대로 할 말이 있고 이 여성은 원래 글 쓰는 사람이니 책으로서 자기 얘기를 하는데
네.
음.
그걸 지켜보는 대중은 누가 어디다 글을 쓴 걸 백 퍼센트 믿는 게 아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음.
이 사람의 입장이 이러했구나, 이런 일을 겪었구나의 것들이에요.
음.
이런 것들이 촘촘히 쌓이고 모여서
네.
네.
내용 있는 역사가 구성되고 문화로 확장되고 하는 것인데
만약에 그러면 이- 우리 김갑수 선생님 어떤 상대 어떤 여성분이 아, 김갑수는 정말 세상에서 정말 격리돼야 될 사람이다.
음, 가능성이 있죠.
예, 뭐 이런 거 써도
그러니까 무지하게 가슴을 쥐어뜯겠죠.
어.
그리고 괴롭겠죠.
예,
음.
근데 거기에 대해서 내가 항변할 게 있다면 상응하는 글을 쓰거나 얘기할 수 있는 공간에서 얘기를 하는 방식으로
괴롭죠. 억울할 수도 있고. 네. 아.
아니 근데 그게 예를 네.
나가겠지. 이게 법의 재단을 받기로 가면요.
예를 들어서 두 분이 뭐 원빈 이나영이다 치면 음.
예.
두 분들이 헤어졌, 헤어졌어요.
네.
그러면 둘이 서로 써, 싸워도 차라리 그건 뭐 말이 될 수 있는데 한 분은 대단히 유명한 분이고 국민 모두가 알만한
음.
음.
사람인데 한 분은 전혀 아니에요.
아.
음.
아.
예상되는 일은 한 분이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은 피해를 엄청 입는데 한 사람은 아, 전혀 아니에요.
그럴 수 있겠다.
그게 어, 공정하지도 않고.
이거는 불, 불균형이다.
어.
예.
아, 이거 형 예리한 지적을 또 들어가네.
근데 이제 이거는 절대로 그 유명과 유명하지 않음으로 따질 얘기는 아니고요. 그다음에 이 사건으로 이미 그 기자는 이미 유명인이죠.
어.
얼굴 없는 유명인이죠. 이 사건으로.
누군지 모르잖아요, 우리는.
누군지 몰라요.
예.
그런데 어, 자기 말을 할 수 있는 자격도 있다는 거예요.
예. 음.
나는 이 둘의 과정을 그 당시 이렇게 지켜볼 때 그 아버지 결혼이 깨지게 된 그 배경에 있었던 두 아들에 대한 문제제기도 좀 얘기할 것 같고 그들의 행동에 대한 이제 얘기가 좀 있는데 어쨌든 그 당사자들 간의 관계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져요.
음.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음.
네.
어, 법의 호소에서 일 심에서 책 전량 오천 부 판매된 거 회수하고 그리고 내용 고쳐라라는 판결이 내려졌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다음에 이제 백윤식 씨와 이 그거 갖고 논란인데 협약을 맺었대.
음.
십, 그 이천십삼 년에 그 소취할 때
심지어. 예.
예.
다시는 거론 안 하겠다는
예.
예예예.
음.
협약을 맺었대.
그럼 안 해야지.
근데 이 여성은 그런 일이 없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어요.
주장을. 아.
음.
에, 어째, 그러니까 에, 이거는 정말 옳다 그르다의 문제는 아니고 이 상처 같은 건데 시간과 함께 세월과 함께 어떤 형태로 이제 판, 판가름이 날 텐데 그 과정 중에 책으로서 자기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의 입을 닫게 할 필요는 없다.
알겠습니다. 뭐 그런 그런 자유가 있다. 우리 저 허잼, 허잼은 이런 여성분들, 이 여성분의 행동 어떻게 바라봐요?
예.
솔직하게 가자.
솔직하게 가는데 제가 이 관련 책에 대한 서평과 리뷰를 정말 많이 찾아봤습니다.
음, 솔직하게 간다. 네, 네,
그래서 뭐가 문제냐도 저도 많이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책 내용을 보면 과거 일로 술, 과거 일 때문에 술로 하루하루를 지샜다. 술이 없으면 못
음.
음음.
살았었던 사람.
음,
그래서 내용이 이 제목이 알코올 생존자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술을 끊어내는 것, 중독을 끊어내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음.
음,
그게 저는 술이 아닐 수도 있다, 나쁜 기억일 수도 있고 관계였을 수도 있다라고
음.
뭐 그럴 수 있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저는 K씨가 책을 내면서 저자하고 말하는 과거, 이 책에 남겨진 과거가 계속 회자가 될 거 아니에요.
네,
이게 단절과 아이러니하지 않냐, 저는 그렇게
아,
음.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
음.
본인이 얘기하는 단절은 책으로 남겨서 모든 사람, 예.
네. 스스로 잊힐 권리를 스스로가 박탈해버리는.
써놨, 써놨잖아요.
심지어 이 여자는 삼 년 전에 결혼을 했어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안정적인 삶의 자리로 왔다고 간주할 수 있는데 이 본인이 자기를 해소하는 방법은 그 기억을 소환해서 기록을 남기는 방식인데 그거는 각자의 이제 이 방식일 거
<gasps> 어 그래요? 뭐 각자 방식이 있겠죠. 뭐 그럴 수는 있겠죠.
음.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근데 아무튼 뭐 정영진 씨 얘기가 나는 좀 많이 와닿는데.
음. 아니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그 유명인과 관련해서 뭐 한때 사랑했던 사이였다 정도의 뭐 이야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이 법원 판단이 굉장히 상식적이라고 느끼는 건 아,
음.
음.
백윤식 씨의 건강 정보를 뭐하러 여기다 쓰냐는 거예요.
음.
혹은
음.
어.
저, 개- 백윤식 씨와 서, 직간접적인 성관계 표현까지는 그걸 누가
아.
아니 근데 난 그 책을 읽었는데
바라겠냐고. 네.
음.
그 그렇게 심한 거 아니에요. 뭐 판단하기 나름이겠는데
네네네.
아이 그거는 감수성이 다 다르죠.
어쨌든
음.
내일이면 완전 내일이면요 내가 소변 보는 자세까지도 그 민망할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렇지 않아요? 예, 남들이 볼 땐 뭐 그 정도 뭐 한 발을 들든 두 발을 들든 뭐 이렇지만
한 발 들고 살.
선배님 저기 발뒤꿈치를 들고 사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언제나 좀 커 보이고 싶어가지고요.
예. 예. 그래서 나는 이거는 그 여성분이 물론 이제 본인의 방법으로 본인의 과거에 대해서 상처를 치유한다거나 뭐 이런 건 얼마든지 가능하겠지만, 예, 그렇다고 해서 그 누군가에게 굉장히 피해가 갈 수 있는 내용을 반드시 써야 되는 것을 그걸 우리가 꼭 허용해야 될 필요는 없다.
네, 네 상대가 있는 문제다. 네, 알겠습니다. 요거는 뭐 요 정도로
예.
제가 그 그런 류의 책을 너무 많이 읽었나 봐요.
정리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음.
예, 직업상 읽어야만
읽으셨어요. 네,
음.
되는데 엄청나게 디테일하고 자세하게들 쓰는데 그것들이 축적되면서 이것들이 아, 내용을 채워가는구나, 사, 에, 사회적 사건들의 내용이 이렇게 채워지는구나
그만하세요. 네. 네.
음.
생각을 했더란 얘기예요.
네. 자신의 치유를 위해서 상대에게 상처를 또 주면 안
음. 상처를 또 남기는 건.
음.
된다는 생각이 저는 원래 생각이 없던 사람인데 갑자기 좀 들었습니다.
음. 음.
<laughs> 고맙습니다. 자, 시간이 없는 관계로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네.
선배님 요즘 물가 많이 올랐잖아요.
물가 많이 올랐습니다.
네, 우경님 바나나 한 개 얼마 정도 할까요?
바나나 하나를 사본 적이 없습니다만
한 개씩도 파나?
한 개씩도 팔 천 원 정도?
뭐 한 뭐 천 원 아니겠습니까? 네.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 하나에 일억 오천이죠.
네. <laughs> 마트에서 만나볼 수는 없고 현재 리움 미술관에서 동시대 가장 논쟁적인 작가로 평가를 받는 마우리치오 카텔란 작가의 작품 코미디언이라는 작품입니다. 지금 화면으로 한번
음.
네.
띄워주시면요. 네. 이 예, 힘듭니다.
컴퓨터 배경 화면을 왜 띄우니?
네, 그 전시장 벽에 그냥 그 바나나 하나를 테이프로 붙여놔요.
<laughs>
예예.
그 옛날부터 좀
예,
네네.
유명했었죠.
유명했어요.
네.
근데 이 코미디언 작품에 좀 올려주세요. 네, 시간
네,
음.
있으시면.
천천히 올리겠습니다.
네, 이 코미디언 작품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네.
지난달 이십칠일 한 대학생이 벽에 붙어있는 바나나를 떼서 먹어버립니다. 그리고는 껍질을 다시 테이프로 벽에 붙이거든요.
음흠.
이 모습을 동행한 지인이 촬영을 하고 스스로가 언론사에 보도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논란이 퍼져 나갔는데, 네, 어, 지금 나가고 있나요?
네, 바로 저 작품이죠.
네, 바나나를 먹은 사람이 서울대, 우리 여기 우경님이 제일 좋아하는 또 서울대 <laughs> 미학을 전공하는 대학생인데 어, 왜 먹었냐 물어보니까 아침을 안 먹어서 배고파서 먹었습니다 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내가 뭘 좋아해? <laughs> 어.
음.
이 소식을 접한 작가도 뭐 전혀 문제될 게 없다고 했, 했거든요.
음.
근데 그의 작품 속에서 바나나라는 이 작품 사, 이 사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나나를 벽에 붙였다. 그리고 이후에 하는 행동들도 어떻게 보면 예술 행위에 포함되는 거니까 작가는 뭐 크게 개념치
어.
음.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해당 뉴스를 접한 우리 또 대중들의 시각은 다릅니다.
음. 네.
서울대 학생 관종 아니냐, 저 바나로, 바나나를 보러 간 다른 관람객 생각 안 하냐, 뭐 이런 의견들도 있는데,
아.
음.
반대쪽 의견, 특히 해외에서는 바나나를 먹은 후가 더 예술 같다. 예술을 완성시킨 대가로 저 학생에게 작가가 오히려 칭찬을 해줘야 된다.
아. 네.
네.
이거는 진짜 관점의 차이일 것 같아.
음.
음.
이걸 어떻게 볼 것이냐.
그렇죠. 근 나는 근데 먹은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인터뷰가 쪼끔 너무 에 획기적이진 않은 것 같아.
예. 네. 음.
예상 가능했다.
왜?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내가 먹은 건 바나나가 아닌데요."라든지 뭐
어.
음.
하여튼 다양한 대답들이 좀 이 이분도 아마 미술에 관심 많은 분인 것 같으니까.
아.
나는 대답이 좋던데.
그러다
배고파서 먹었다?
배고파서 먹었다.
아.
아.
그만큼 이 작품 뭔데? 나 이거로 바, 받아들였거든.
아 그래요?
아 바나나 하나가 일억 오천이나
음.
어, 야, 이 작품 뭔데?
하니까. 아.
배고프면 먹는 건데. 나 그 대답 좋더라고.
음. 아니 그게 그렇게 좋게 해석된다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나 좋았어.
아.
예.
어.
어, 자, 우리 김갑수옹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예술 행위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회적 이 여유나 역량이 있는가의 문제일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마르치오 카텔라의 이 작품이 소위 말해 conceptual art라는 거죠. 개념 미술이라는 거.
네.
음,
이게 벽에 바나나 하나 붙이고 일억 오천, 실제 십이만 달러에 팔렸기 때문에 그 가격이
예.
예.
실제 팔렸습니까?
나온 건데 그 개념의 가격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개념 미술이 뭐냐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미술의 영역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버리고 전혀 엉뚱한 거, 뭐 죽은 뭐 비둘기 같은 걸 잔뜩
네.
음음음.
미술관에 늘어놓고 여기는 광장이야 뭐라고 한다든지,
음,
어.
뭐 노숙자들을 호화로운 장소에 놓고서 어, 그걸 사람들을 하여금 관람시킨다든지 뭐 이제 그런 이 개념 예술이고,
네.
네.
우리나라에도 이제 조영남 씨가 화투짝을 막 붙여놓고 이것도 미술품이야 해서
네.
음.
고가로 팔았다든지 이런 이제 개념 예술의 행위가 존재하면 거기에 대해서 여기가 길거리나 누구 집은 아니에요.
음.
리움미술관이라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아주 알아주는 이제 미술관 장소잖아요.
네.
네네.
네.
그곳에서 어떤 청년이 어, 농, 그 코미디언이라는 이름을 붙여놓은 바나나를 먹는 행위를 했어.
음.
네.
그럼 왜 먹었냐고 그러니까 아주 조롱적으로 배고파서 먹었어요.
음.
그랬어.
어.
이게 이제 conceptual art의 한 행위에 관객 소통, 관객이 참여하는 방식인 거죠.
음. 음.
어.
그래서 유쾌한 것으로, 그리고 이 바나나 먹는 행위는 또 과거에도 이루어졌어요.
음.
작품 훼손의 관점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통적인 미술, 컨벤셔널 아트에서 미술품을 훼손하거나 찢거나 낙서하거나 하는 행위와는 다른 의미란 말이에요.
음. 아,
음음음음.
예, 예, 예컨대 말생 뒤상이라는 사람이 출발점인데,
달라요.
네.
이 인디펜던트전이라고 프랑스에서 시작한 유명한 게 있어요. 앙데빵당전이라고 부르는데, 거기에 뒤상이라는 사람이 변기를 사서 시중에서 파는 변기를
음.
네.
사서 이름 붙여놓고 전시를 했어. 이게 미술사를 뒤바꾼 역사로 기록이 돼요.
전시했죠.
네네.
음.
네.
그러면 변기가 어떻게 미술품이냐? 그러면 전통적으로 우리가 미술품이라고 생각한 것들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데 거기에 샘이란 제목을
맞습니다.
음 음.
붙였단 말이에요.
네.
네.
그 이후에 아주 많은 역사가 있어요.
음.
해프닝이라고 부르는 행위가 있고, 이벤트라고 부르는 행위가 있고, 퍼포먼스라고도 하기 한 여러 순간에 없어져 버린 행동이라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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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이제 미술의 역사가 미술 공간에서 이루어진 거고, 그다음에 예약해서 들어간 관객이 거기에 맞는 반응을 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거는 그러니까 미술적 평론을 할 수 있는 행위인 거죠.
음.
근데 너 관종이야라고 대중의 사회면 기사처럼 대중의 질타가 쏟아진다.
음. 네.
야, 이건 굉장히 이상한 거 아닌가.
음.
그것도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겠습니까, 선생님?
그렇죠. 인제 그 행위에 대한.
뭐,
어, 행위에 대한 반응이요.
어.
그걸 이상하다고 하면 아, 그건 안 됩니다.
뭐 맘대로 반응하셔도 상관은 없겠지만
음.
네.
이건 좀 슬픈 자화상인 것이죠.
그거 왜 슬퍼요?
아.
그건 손가락질할 행위가 아니라 미술 행위의 연장선상에 있는
아.
아, 아니죠.
거고 미술과
손가락질도 하나의 또 리액션이죠.
음.
어.
맞죠?
네 개 하나하나 다 반론하기로 했는 모양인데 <laughs> 뭐 상관은 없는데 작가도 미술관 측에서도
음. 예.
예.
예상한 행위가 예상대로 벌어진 거예요.
어, 네.
어.
근데 아까 최욱 씨가 바른 말 하더만 어, 바나나를 왜 먹었습니까에 대한 반응은 여러 가지를 예상할 수 있잖아요.
네.
음.
그렇습니다.
근데 거기에 거창한 의무 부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근데 배고파서 먹었어요.
아.
웃기는 일이다 이거지.
음,
음.
에?
장난치냐.
일억 오천만 원 값 붙여서 바나나
음.
어.
걸어놓고 그것을 관람, 관람한다는 행위 자체를
아.
음.
조롱하는 관객의 태도를 보여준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이게 사회면에서 비난을 받을지 모르지만 그 예술 영역에서는 그냥 어, 있을 수 있는 퍼포먼스인 거죠.
네. 음. 선생님은 그냥 아, 요거는 예술적 소통이구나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셨군요.
아.
네.
전형적으로 그런 거죠.
음.
네.
선생님 근데 이게 창의적이지 못했다라고 비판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아, 정영기
이미 있었던 일에
왜, 예,
씨.
음.
어.
왜냐면은 이천십구 년에 이거 똑같이 행위예술가가 그대로 까서 먹어요, 이거를.
음.
그거를 그대로 카피캣을 했다.
아. 에이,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 이거.
그,
기,
근데 이제
예.
기사 내려 내려.
왜 먹었느냐에 대해서 그 캐나다 예술가가 한 말하고 전혀 달라요.
음.
캐나다 예술가는 뭐 또 엄청나게 의미 부여를 했어요.
음.
아.
그 바나나를 먹는 행위에 대해서 길고 아주 무거운 의미 부여를 했는데
음.
네.
한국의 청년은 아주 웃기게 반응을 한 거죠.
단순하게.
아.
아침에 안 먹고 와서 배고파서 먹었어요.
배고파서 먹었다.
등등이어서 어, 관객 모독이라는 연극이 우리나라에서 페터 핸트케 작품이 굉장히 유행한 적이 있었어요.
음.
네.
이- 예를 들어 보세요. 돈 내고 연극표 사서 앉았는데 시간 내내 배우들이 물 뿌리고 욕설하고 끝났어 그래놓고 또 하고 음.
음, 모독해. 음.
이, 이거예요.
어, 네.
그게 뭘 의미하는 걸까? 그걸 보러 또 가요, 사람들이.
네.
그러니까 예술 영역은 일상의 전복 같은 데서 출발하는 게 무척 많으니까
음.
그렇습니다.
이 바나나 먹는 행위를 통해서 한번 웃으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한번 웃으면 된다.
음.
예.
네, 또 화가 나면 화내도 된다. 저는 거기 한 발 더 나갑니다.
음.
그러니까 정말 화가 많죠, 우리 사회.
음.
네, 알겠습니다.
정말 화가 많이 나 있어요. 무엇이든 공격할 준비가 돼 있어요.
네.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음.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서.
네.
네, 괜찮죠?
왜 죄송합니까?
예.
네.
죄송할 것도 없어. 엄청 시간 많이 지났어.
그래. <laughs> 네 시간 넘었습니다.
그렇지 않아? 아, 내가 왜 죄송해야 돼? 시간 이렇게 오래 했는데. 아, 다음 출연자들 지금 삼십 분째 기다리는데 왜 죄송하냐고 내가.
저분들한테 죄송하지.
저 사람들한테 뭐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야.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네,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많이 힘드셨죠?
어,
한번 울죠?
아니 아니 기사를 몇 개를 보다가 내가 자책을 한 건 사실인데 이게 전달력이 이렇게 떨어지는가 내 스스로에 대한
네. 아. 음. 아, 한번 좀 돌아봅니다.
음.
그 자책이 상당히 많았어요.
네, 네.
어찌됐건 백상예술대상은 최근에 있었던 문학의 뉴스 중에서는 정말로 좋은 뉴스였다.
네.
음.
그렇습니다.
예.
아, 선생님은 참 아이러니하게도 백상예술대상에 대해서 어, 그 어느 때보다도 관심이 많았었고, 그리고 박임, 박은빈 씨를 그 누구보다도 좋아했었는데, 아, 이거 전달 과정에서 참 좀 저는 그래서 아쉽더라고.
칭찬했는데. <laughs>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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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참 이 전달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야. 그 누구를 탓할 수가 없습니다.
예. 예. 내가 갖고 있는 생각, 뜻 이것과는 또 전혀 예 달라지니까.
아, 그거 탓 못합니다, 선생님. 예.
선배님, 우리 선생님 고생 많으셨으니까 제가 일억 오천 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일억 오천으로 마무리
네.
예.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로 먹을 거예요.
바나나 전달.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두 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